조던 피터슨은 캐나다의 심리학자, 교수, 그리고 작가로 유명합니다. 토론토 대학교에서 심리학을 가르쳤으며 특히 임상심리학과 성격심리학 분야에서 연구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캐나다의 강제적인 젠더 대명사 사용 법안에 반대하면서 대중적으로 알려졌고 이후 강연과 저서를 통해 보수적이고 개인주의적인 메시지를 전파해왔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책으로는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이 있으며 여기서 책임감과 의미를 강조하는 철학을 제시합니다. 그의 강연과 인터뷰는 자기개발과 사회적 이슈를 다루며 많은 지지를 받지만 반면에 논란도 많습니다. 특히 젠더, 정치적 올바름, 사회 구조 등에 대한 그의 발언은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동기부여가 되며 여전히 영향력 있는 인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